안녕하세요. 전주우리들항외과 대표원장 똥꼬박사 박철영입니다. 똥냄새가 너무 심해서 병원을 찾는 분들이 있습니다. 물론 똥에서 향긋한 냄새가 난다면 똥은 혐오의 대상이 아니겠지요. 사람들 사는 공간에는 항상 냄새가 있지만 느끼지 않을 정도이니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의 똥냄새를 어느 정도까지는 봐주다가도 똥냄새가 너무 심하면 갑자기 궁금해집니다. 오늘은 너무 심한 똥냄새의 원인과 예방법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세 가지를 생각해 봐야 합니다. 첫 번째, 식사를 할 때 무엇을 먹느냐? 두 번째, 특정 종류의 약물을 복용하는가? 세 번째, 세균에 감염이 되었나 또는 숨겨진 질환이 있는가? 냄새는 기체입니다. 고약한 냄새는 암모니아, 질소, 황 때문에 발생합니다. 거품과 함께 지독한 냄새, 시큼한 냄새, 비린 냄새, 생선 썩은 냄새 등 똥냄새도 종류가 있습니다. 먼저 식습관을 살펴봅니다. 일시적으로 나는 똥냄새는 특정 음식을 먹는 것이 원인일 수 있습니다. 특히 황산염이 풍부한 음식은 계란 썩은 냄새가 납니다. 둘째, 흡수 장애를 살펴봅니다. 흡수 장애 증후군은 신체가 충분한 영양소를 제대로 흡수하지 못하는 몇 가지 장애를 말합니다. 소장은 일반적으로 영양소 흡수 장애의 원인이 되지만 소장 외에 담낭질환, 췌장질환, 혈관 이상, 림프계 이상이 흡수장애의 원인입니다. 셋째, 세균 감염도 살펴봅니다. 장에 영향을 미치는 감염은 악취가 심한 똥냄새를 유발합니다. 감염이 발생한 직후에는 복부 경련이나 설사 등의 다른 증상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넷째, 복용 중인 약을 살펴봅니다. 항생제를 복용하거나 복용 후 일정 기간에 설사, 심한 똥냄새, 그리고 위와 장이 불편할 수 있습니다. 멀티비타민과 식이보조제 및 기능성 식품도 심한 똥냄새의 원인이 됩니다. 심한 똥냄새를 예방하기 위한 방법은 식단을 바꾸는 것입니다. 육류, 가금류 및 해산물, 브로콜리, 아스파라거스, 부추와 같은 채소들, 콩이나 검은 콩과 같은 콩류, 달걀과 유제품, 진주보리, 귀리, 밀 등의 곡물, 술, 사이다, 코코넛 밀크와 같은 음료 등 심한 똥냄새를 일으키는 음식을 조절해서 식단을 바꾸는 것이 가장 좋은 예방법입니다.
이렇듯 심한 똥냄새는 다양한 원인이 존재합니다. 치료를 위해서는 전문의사와 상담하는 것이 최선입니다. 오늘은 너무 심한 똥냄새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정보와 함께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